외신 브리핑 시간입니다. 시퀘스터 발동 등 정치적인 불확실성에도 미국의 고용시장은 꾸준히 개선되고 있습니다. 실업률은 오바마 대통령 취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으로 내려앉았는데요. 이 소식 마켓워치 보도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8일 마켓워치는 미국 노동부가 발표한 지난달의 비농업부문 취업자 수가 23만 6천 명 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마켓워치의 사전 전망치인 16만 명을 크게 상회하는 것인데요. 부문별로는 전문 서비스 업종에서 7만 3천 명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이달의 고용지표는 노동시장의 빠른 회복에 대한 기대를 높은 것으로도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난 4달간의 평균치인 20만 5천 건 증가를 웃돈 것입니다. 실업률은 7.7%로 지난 2008년 12월 이후 최저치를 기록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 취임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이기도 합니다. 마이클 게이픈 바클레이즈 이코노미스트는 2월의 고용지표는 노동시장이 건강한 회복을 하고 있음을 반영하고 있다며 아직까지 급격한 성장을 보이고 있지는 않다고 진단했습니다. 고용지표의 개선으로 미국의 경제 전망 역시 밝아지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 채권 운용업체인 핌코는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종전에 2배 가까이 상향 조정했는데요. 이 소식 외신통해서 확인해 봅니다. 지난 주말 블룸버그 통신은 빌 그로스 핌코 최고 투자 책임자가 올해 미국 경제 성장률이 3%에 달할 것이라 예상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블룸버그 TV와의 인터뷰에서 미국이 실질 GDP 성장률 3%에 부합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고 언급했습니다. 이는 지난해 말 올해 미국 경제 성장률을 1.25%에서 1.75%로 제시한 것에서 2배 가까이 상향 조정한 것입니다. 앞서 발표된 미국의 양호한 고용지표와 함께 그로스의 전망은 미국의 경제 역시 낙관하게 만들었는데요. 로런스 핑크, 블랙록 최고 경영자 등 다수의 전문가들도 올해 미국 경기 호조를 예상했습니다. 다만 그로스 CIO는 예상보다 양호한 고용시장 회복이 연준의 부양책 조정을 이끌지는 않을 것이라며 양적 완화 조기 종료에 대한 가능성은 낮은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다음으로는 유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유럽의 재정 위기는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국제신용평가사인 피치가 이탈리아의 신용등급을 한 단계 강등하고 부정적인 등급 전망도 제시한 것인데요. 이 소식 로이터 보도입니다. 현지 시간으로 지난 8일 피치는 이탈리아의 국가신용등급을 종전의 A-에서 BBB 플러스로 한 단계 강등한다고 밝혔습니다. 피치는 성명을 통해 이날의 등급 조정은 이탈리아 총선에 따른 포괄적인 결과를 반영한다며 취약해진 정부로 인해 국내외적 경제 충격에 반응하지 못하거나 반응이 느려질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지난달 말 시행된 이탈리아의 총선에서는 상원에서 과반을 확보한 정당이 없어 정국 구성에 어려움이 예상됐습니다. 특히 몬티 전 총리의 긴축에 반대하는 베를루스코니의 자유국민당이 제2당으로, 베페 그릴로의 오성운동이 제3당으로 떠올라 재선거의 가능성마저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피치는 장기 등급 전망을 부정적으로 제시해 추가 강등도 경고했습니다. 또 피치는 최근의 경제 지표를 볼 때 예상보다 경기 침체가 더 깊어지고 길어질 수 있다고 우려했는데요. 올해 GDP 대비 공공부채 비율이 이전의 예상치인 125%보다 많은 135%까지 달할 수 있다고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외신 브리핑이었습니다.
지금까지 해외 시장 움직임 재료들 살펴보고 오셨습니다.
네, 저희는 토마토 모닝쇼 2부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